보세요.
네, 아이 볼게요.
아, 보세요. 아, 뺄 수가 없어요.
할 수가 없어요. 다시 고쳐주세요.
할머니가 이걸로 해줄게요. 이걸로.
입 다시 봐주세요.
이걸로.
아, 그걸로? <laughs> 알았어. <laughs> 야, 너무 무서운 거 갖고 온다.
오늘 없네요.
다시 봐주세요. 후레쉬로.
알았어요, 이걸로.
의사 선생님 다시 봐주세요. 이빨 어떻게 됐는지.
아,
아니, 봐주세요. 이건 뽑는 거잖아요. 봐주세요.
뺄 수가 없네요.
다시 봐주세요. 이빨.
하연이가 치킨은 치킨을 안 줄게요. 치킨 아니고, 아마.
네.